안녕하세요. 미래캐스터 제이입니다. 현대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을 꼽으라면 단연 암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최근 구글에서 이 암을 예방하고자 진짜 사람 피부로 만든 인공팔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. 무슨 일일까요?
네, 지금 보시는 인공팔은 사람들이 기부한 진짜 피부로 만들어졌는데요. 이 인공팔은 바로 암을 찾아내는 웨어러블 팔찌의 임상실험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구글은 사람 몸속에 나노 입자를 넣어서 그 입자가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암세포를 찾아내게 한 뒤에 손목에 착용한 팔찌에 찰싹 달라붙어서 수집한 정보를 알려주는 방식으로 암을 초기에 발견할 수 있게 하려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.
네, 이런 헬스케어 웨어러블 제품들이 대단한 이유는요, 질병이 악화된 후에 그 치료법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질병을 초기에 찾아내서 아예 예방해버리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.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아프기 전에 그 질병의 싹을 잘라버리는 거죠. 와, 어떻습니까? 정말로 멋지지 않나요? 네, 직업기상도입니다. 앞으로 이렇게 질병을 사전에 예방해버리는 웨어러블의 발달로 인해서 의사, 간호사, 병원의 수가 줄어들 가능성도 존재합니다. 또 암보험 같은 상품을 팔던 보험회사들에게는 큰 변화의 폭풍이 몰려오게 되겠죠. 반면에 웨어러블의 인기로 인해서 웨어러블 제조사라든지 웨어러블을 이용한 서비스 업계에는 기회가 찾아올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아직까지도 전교 일 등하는 친구들이 의과대학에 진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음, 글쎄요, 이 친구들 앞으로는 괜찮을까요? 이상 미래예보였습니다.